두 사람의 새 출발을 증명하는 성혼선언문을 양가 대표로 낭독하게 되어 굉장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앞서 지켜보신 것처럼 신랑 조, 송조영 군과 신부 최슬아 양은 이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다짐하였습니다. 이에 우리는 이 혼인의 증인으로서 두 사람이 한마음 한뜻으로 서로의 사랑으로 섬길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사일 신부 아버지 최동원.
You still rely on me, and I still rely on you for things that we shouldn't. You still rely on me, and I'm doing everything that I said I wouldn't. Oh, so what the hell are we doing? If we carry on, we're gonna end up with bruises. 'Cause you think that I'm gonna catch a fall, but I'm not there anymore. Oh, you lay your cards on the table. You wanna be alone and you don't.
나 송조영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신부 최슬아를 아내로 맞이하여 여러분 앞에 다음을 서약합니다.
나 최슬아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하고 멋진 신랑 송조영을 남편으로 맞이하여 여러분 앞에 다음을 서약합니다.
서로의 꿈과 희망을 나누는 가장 좋은 친구가 되겠습니다.
서로의 기쁨과 슬픔을 나누는 제일 친한 친구가 되겠습니다.
어려운 순간이 찾아와도 함께 지혜롭게 헤쳐나가겠습니다.
지치고 힘들 때 서로에게 기댈 수 있는 존재가 되겠습니다.
항상 서로를 최우선으로 두고 아끼고 사랑하겠습니다.
오늘의 이 행복이 서로의 덕이라는 것에 감사하며 잊지 않겠습니다.
저희 두 사람의 앞날을 축복하기 위해 함께해 주신 분들 앞에서 이 마음 그대로 영원히 사랑할 것을 서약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사일 신랑 송조영,
신부 최슬아.
You still rely on me, and I still rely on you. Still rely on me, I still rely on you. You still rely on me, I still rely.